나야, 유리 아빠. 미연이.
어, 잠깐. 그래. 오랜만이네.
어.
어쩐 일이야?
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?
유리 생일.
어, 유리 생일이야. 매년 오늘이면 미칠 것 같아서 유리가 내 품으로 오던 날이잖아. 견딜 수가 없어서. 당신은 생각 안 나? 다 잊고 살아?
나도 힘든 날이야.
그래, 힘들어야지. 힘들어야 정상이지. 다행이네, 그렇다니.
어떻게 지냈니? 라디오 일은 아직 하고 있어?
아내 그만뒀어.
그럼 뭐 하며 지내는데?
뭘 꼭 하면서 지내야 돼? 세상이 나한테 뭐 해줬다고. 그래도 오늘 우리 유리 생각하는 사람이 나 말고 또 있어서 좋다. 그럼 됐어.
미연아. 미연아!
누구 전화인데요?
아, 유리 엄마요. 실은 오늘 유리 생일이에요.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내가 결혼한 줄 몰랐을 거예요. 미안해요.
괜찮아요. 따뜻하게 좀 해주지. 어떻게 지낸대요?
모르겠어요. 그런 얘기까지 못했어요. 들어가요.
음.
밥 다 차렸어요? 네, 과장님.
아유, 밥이 지네.
질어요? 다시 할까요?
다시 해요.
예, 알겠어요.
여보세요? 네? 네, 맞는데요?
여기 루루 화장품 감사실입니다.
네, 감사실에서 저한테 무슨 일로...
조사할 것이 있습니다. 9시까지 루루 본사 감사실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
다녀오세요.
그 청소 다 해놓고 빨래 팍팍 삶아서 널어놔요. 화장실 청소도 다 해놓고.
알았어요. 어디가?
엄마, 나 루루 감사실에서 나오래. 조사할 거 있다고.
뭐? 아니, 혹시 나가비 다 푼 거 아니야?
몰라, 나가봐야 알아. 아빠한텐 아무 말하지 마.
어떡해.
저는 무슨 말 하시는지 하나도 모르겠네요.
그래요? 그럼 이거 한번 들어보시죠.
제가 뭘 하면 되나요?
그린듀에 천연 방부제 대신 파라벤을 넣으시면 돼요.
증거 자료와 함께 김수경 씨에 대한 조사 기록은 모두 검찰로 넘길 겁니다.
네.
경민 씨, 다 설명할게요. 경민 씨 때문에 그랬어요. 경민 씨 다 주고 싶어서. 원수 집안이잖아요. 다 뺏어서 주고 싶었어요. 경민 씨를 너무 사랑하니까요.
사랑이 아니라 광기죠.
미안해요. 하지만 두려웠어요. 경민 씨가 떠날 것 같아서. 난 그저 당신을 붙잡고 싶었을 뿐이에요.
그래서 유언장까지 조작했어요?
이 사건 최종 결정권자 경민 씨죠? 저 어떡하실 건가요? 저 검찰로 넘기지 말아줘요. 여기서 덮어주세요. 경민 씨는 덮어주실 수 있죠? 약혼녀였던 저를 검찰에 넘기진 않을 거죠? 저 하라는 대로 다 할게요. 한 번만, 한 번만 관대함을 베풀어줘요.
난 김수경 씨 말대로 이 사건의 처리를 결정할 수 있는 부회장이에요. 당신이 날 이 자리에 올려놓았죠.
그래요. 경민 씨를 그 자리에 올려놓은 사람 저예요. 장 대표 내쫓고 그 자리를 경민 씨한테 선물한 사람이 나라고요.
안타깝네요. 난 해줄 선물이 없어서.
경민 씨.
우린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사람들이에요. 김수경 씨는 사기와 배임, 무고를 저질러도 덮어줄 수 있는 사람일지 모르겠지만 난 그렇지 못합니다. 김수경 씨 법대로 처리하세요.
예. 가시죠. 가시죠.
김수경 씨는 방금 전 주경민 부회장에 의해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. 안 됐네요. 한때는 약혼녀였는데.
백뉴스, 백뉴스! 파라벤 사건 주동자가 김수경이래요.
뭐?
김수경이 나갑씨를 시켜서 구매팀 최 과장님하고 짜고 그런 거래요. 너무 놀랍지 않아요?
웬일이에요? 패밀리가? 아니, 뭐가 아쉬워서 그런 짓을 해요?
그러니까 간도 커 진짜.
나갑사원 해고됐네.
여보. 수경이 어떻게 됐어요?
검찰에 넘겨진 상태예요. 거기서 조사받고 있을 거예요. 나갑이랑.
아, 그래서 돈이 필요했나 봐요.
나갑한테 협박을 당했겠지. 입막음할 돈이 필요했을 거고 의심할까 봐 추경숙 씨를 내세워서 당신한테 돈을 빌리려고 한 걸 거예요.
아버님도 아시겠네요. 큰일이네요. 질부하고 조카.
회장님, 회장님, 회장님.
왜? 호떡집에 불이라도 난 게야?
파라벤 사건 배후가 밝혀졌습니다.
어떤 놈이야?
김수경입니다.
뭐야? 수경이?
예, 나갑이란 자가 모두 실토했습니다. 검찰에 인수합병건을 제보했던 것도 김수경이 사주한 거라고 합니다.
이런 발칙한 것. 그 어린 애미나이한테 우리 집안이 농락당했구만. 어? 봉주 그 바보 같은 놈도 그 어린 애미나이한테 이용을 당했어. 응? 당장 봉주 불러!
그렇지.
오빠, 차라리 막노동을 해. 오빠 예전에 막노동 해봤잖아.
막노동? 아유, 그거 너무 힘들어. 어? 허리 얼마나 아픈데. 남자는 이 허리 아니야. 허리 견고하게 쫙.
지금 찬밥도 한번 가릴 때야?
아, 괜히 유언장 조작해가지고. 안 그랬으면 지금 편하게 먹고 살았을 텐데. 아, 네가 해 막노동.
내가 어떻게 해?
여자가 하는 막노동도 있어. 막 도배, 미장일 이런 거 보조일 같은 거.
네, 과장님. 뭐?
예, 임실장 아저씨. 예, 지금요? 할아버지가요? 예, 알았어요. 빨랑 갈게요. 야, 할아버지가 나 오래. 무슨 일로 오라시지? 나 빨랑 다녀올게.